이천십육 년 국방 예산으로 더 강해지는 대한민국. 이천십육 년 국방 예산은 우리 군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먼저 보람 있는 복무 여건을 만들어줍니다. 원하는 시기에 입대할 수 있도록 입대 정원을 일만 명 더 늘립니다. 장병 봉급은 인상되어 사기도 함께 올라갑니다. 장병들이 전투 임무에 전념할 수 있도록 시설 관리, 제초 등 부대 관리는 민간 용역으로, 여기에 편의시설 등도 확대되어 복무 여건이 대폭 개선됩니다. 선진 강군 육성을 위해서는 적정 예산 투입이 중요합니다. 우리 군이 최상의 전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국방 예산이 다양하게 사용됩니다. 우리 군의 현존 전력을 유지하고 첨단 장비로 실전 같은 훈련을 실시하고 국군 장병의 건강을 돌보고 장병 주거 여건 개선과 작전, 경계시설 보강으로 대비 태세를 강화합니다. 국방 예산은 첨단 무기 체계 도입과 연구 개발에도 사용됩니다. 핵심 기술을 개발하고 미래 방위 역량을 키우는 첨단 무기 체계를 확보합니다. 여기에 북한 핵과 미사일 도발을 막는 킬체인과 케이에이엠디까지 우리나라 국방력 더욱 튼튼해지겠네요. 이천십육 년 국방 예산, 대한민국의 안전과 국민 행복을 지키는 원동력입니다.